어디야?
집이야. 피곤해서 일찍 자려고.
아, 그래? 잠깐 볼랬더니 옷 입고 샤워하고 나왔네. 얼른 자.
어, 끊어.
이모가 잘
네, 오늘 점심은 이게 시락국은 아니고 <laughs> 진짜 맛있게 생겼다 이게. 무청 시래기 무침.
무청.
오늘 점심은 제가 동해장어에서 와서 특별한 식사를 준비를 해주셨는데요. 시래기밥 드셔보셨어요? 시래기밥. 시래기밥에다가 오뎅을 먹으니까 정말 맛있어요. 시래기가 아니고 시래기입니다. 시래기, 무. 아마 이게 된장에다가 이게 무친 시래기 조림은 아닌 것 같아. 시래기 무침이 하여튼. 진짜 정말 맛있어요. 오늘 밖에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햇볕이 별로 있어서 우리 집에 와서 밥을 먹는 그런 느낌이에요. 식당에 밥이 아니라 제가 좋아하는 잡곡에다가 시골 밥상 그대로인데 진짜 맛있어요. 덕분에 잘 먹겠습니다. 어디냐고요? 동해장 김인철 사장님이 특별히 준비해 주신 오찬입니다. 고맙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예, 얼마나 맛있는지 제가 이게 그릇에 다 비워버렸습니다. 오뎅국도 다 비웠고요. 밥 한 공기 다 비웠고, 지금 맛있는 깍두기. 와, 정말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런 것 때문에 맛집 찾아다니는 것 같아요.
이모가 잘.